하나님께로 더 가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입니다. 표제 성구는 오늘 본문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인이 결론적으로 노래했는데, 그래서 오늘 이 표제 성구가 있는 시편 칠십삼 편을 새해 첫 주일 설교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설교의 주제는 비상을 걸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대면해야 할 때는 언제이며 그 장소는 어딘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 나에게로 오라, 지금 당장 달려오라는 사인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시인이 바로 그런 때를 맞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십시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실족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근본 원인은 자신의 지금까지 철석같이 믿었던 진리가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인이 믿었던 진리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의인에게는 복을, 악인에게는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일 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참으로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누가 뭐래도 세상이 두 쪽이 나더라도 라는 뜻입니다. 이것만은 무너지지 않을 기초 중에 기초라고 시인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초가 흔들렸습니다. 조금 흔들린 것이 아니라 요동쳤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정말 진리일까? 제대로 된 신앙일까? 혹 거짓을 믿고 있지는 않은가? 시인은 마음의 회의가 일어나고 급기야 심히 흔들리면서 거의 신앙을 잃을 지경까지 갔습니다. 무엇이 시인의 마음을 뿌리채 흔들어 버렸습니까? 악인과 오만한 자의 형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있지요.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과 오만한 자는 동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형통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시인은 질투가 생겼습니다. 악인들의 형통이 부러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형통이라는 단어는 샬롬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샬롬이지요. 그들이 원했던 최고의 복이 샬롬입니다. 부족함이 없는 평안, 넘치는 평안입니다. 시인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최고의 복인 샬롬이 악인에게도 주어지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철철 넘치고 있으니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러웠습니다.
그들, 악인들 즉 오만한 자들이 누리고 있는 형통을 시인이 다음 구절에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한평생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죽을 때라도 좀 고생해야 하는데, 죄값을 치르고 죽어야 하는데 죽을 때도 평안히 죽더라는 것입니다. 칠 절을 보시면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계획하는 것마다 그 이상으로 크게 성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그들이 그, 그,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자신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기를 자랑하고 찬송한다라는 뜻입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여기 주, 주에 보게 되면 하늘을 대적하고 그들의 입은 하늘을 대적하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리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행동과 말이 거침이 없습니다. 그들의 권세를 당할 자가 없습니다. 자신들이 얼추 하나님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음대로 말합니다. 아나 무인격입니다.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셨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말이 세상 사람들에게 먹혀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면 백성들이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이 연설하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생수처럼 받아 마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악인들과 오만한 자들이 하는 말의 요점을 십일 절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악인들에게 사주를 받고 악인들과 통속이 되어 있는 그의 백성들이 와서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 하나님에게 지식이 있으랴 라고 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모르는 특별한 지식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 가느냐? 나에게로 오라, 내게로 와서 배우라, 나에게 도움을 청하라. 악인들과 오만한 자들이 그렇게 말했는데 백성들이 그 말을 받아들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떵떵거리는 이유는 명확한 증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늘어나도 불어나도다. 그들은 형통합니다. 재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샬롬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면 샬롬을 누릴 수 있다고 떠벌립니다. 그 샬롬이 가중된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항상 평안하다고 말합니다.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시인이 흔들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무엇이 옳은가? 자기가 철석같이 믿었던 진리가 옳은가? 아니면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면서 거침없이 말하는 악인들의 말이 맞는가? 시인은 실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 정도가 아니라 신앙의 회의가 일어났습니다. 신앙의 뿌리가 흔들렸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 시인은 자신이 지금까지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쳤는데 실로 헛되게 보였다, 보인다라는 뜻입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 무슨 유익이 있는가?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나님께 질문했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대신에 고통만 가중되었다는 뜻입니다. 십사 절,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악인에게는 관대하신 하나님께서 왜 내게는 그렇게 사사건건 간섭하시는가? 죄 쪽으로 마음이 조금만 기울어져도 하나님은 가만 계시지 않으시고 가차없이 이 시인을 징벌하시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뜻입니다. 십오 절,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시, 시인은 혼자서 속으로 나도 악인들처럼 말하고 행동해 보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차마 발설할 수는 없었다는 뜻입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불평의 말을 듣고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실족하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더 큰 불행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자 고통을 끌어안고 살아야겠다고 시인은 생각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혼자 이 고통의 문제를 안고 씨름하기에는 너무 벅찼다는 뜻입니다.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인이 어떤 지경에 놓였는지 상상이 가십니까? 이 시인의 상태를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방향 상실, 좌절, 무력감, 영적 혼돈, 아무 도움 없음 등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인은 실로 벼랑 끝에 홀로 서 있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계셔서 자신의 고민과 고통에 무관심하신 분으로 느껴졌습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은 하나님께 별 가치가 없는 자라는 생각까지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일은 성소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 상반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제가 짐작하기로는 찬송하기 위해 성소에 오른 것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성소에 들어간다고 뾰족한 수가 생길 것 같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별 기대 없이 습관을 쫓아, 아니면 그래도 성전 봉사를 해야 하기에 의무감으로 성소에 올라갔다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성소에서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성소에서 혜안이 열렸습니다. 거기서 시인은 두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첫째는 악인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악인의 결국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에서 황폐되었다, 전멸하였다라고 과거로 표현한 것은 예언적 과거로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파멸은 확실하다, 멀지 않았다. 그들의 형통은 신기루에 불과하다, 아침 안개 같아, 모래 위에 세운 집 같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결론적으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이 악한 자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호와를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이 성소에서 깨달은 것 또 하나는 의인에게는 밝은 미래가 있다는 것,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 구절은 왕위 즉위식을 연상하게 하는 구절입니다. 나는 결국 영화로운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의인은 누구일까요? 이십일 절 보시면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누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의인입니까? 하나님에 의해 마음이 흔들리는 자입니다. 지금까지 시인은 악인 때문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신앙의 뿌리까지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 때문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양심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의인입니까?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통절한 회개가 터지는 사람, 즉 자신의 우매함을 절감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입니다. 주님 앞에서 짐승과 다름없습니다. 심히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짐승 같은 자란 우매무지한 자, 옛 사람의 본성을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는 자, 자기 수준에 매여 있는 자, 악하, 악한 자, 교만한 자, 부자와 권세 있는 자들에게 주눅이 드는 자를 일컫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를 뜻합니다. 시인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근본적인 죄를 내어놓고 회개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완전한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의 연약함과 허물을 처절하게 깨닫고 통회하는 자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인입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의인입니까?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항상 주와 함께하는 자가 의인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가 의인입니다. 이십육 절 상반절에 보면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자기 자신의 실상을 바로 아는 자가 의인입니다. 육체와 마음이 쇠약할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는 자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자임을 깨닫고 고백하는 자가 의인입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는 자가 의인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자, 하나님을 삶의 기초로 삼는 자가 의인입니다. 또 하나님을 영원한 분깃으로 삼는 자가 의인이죠. 하나님을 분깃으로 삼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참 소망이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으로 사는 자가 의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결론으로 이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마침내 복을 얻는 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시인은 피합니다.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겠, 전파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산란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고 산란하게 하고 흔드는 사람들이 혹 불의를 행하는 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까? 그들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계획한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까? 항상 형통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들에게로 몰려가 한패가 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들이 부럽습니까? 예수 안 믿었으면 양심의 가책 없이 저 무리들과 한 통속이 될 텐데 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이 주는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악한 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악한 자들의 장래에 대해서 너무 몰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장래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려고 언덕에 앉아 있었는데 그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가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대신에 우리가 지금 시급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여기 허다한 증인은 히브리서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앞을 보고 달리자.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의 선진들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경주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때는 언제입니까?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죠. 하지만 생사를 걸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비상시기가 있습니다. 그 비상시기는 비틀거릴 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산란할 때, 신앙의 회의가 일어날 때입니다. 많은 경건서적을 저술한 바 있는 고든 맥도날드가 남자는 무엇을 생각하며 사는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남자들이 생사를 걸고 진지하게 치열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가 있는데 그 비상시기가 언제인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의 경우를 들고 있는데 이것은 비단 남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언제 하나님을 찾아야 할까요? 그 찾아야 될 비상시기가 언제일까요? 첫째로 비상, 비정상적인 기분이 지속될 때입니다. 분노, 짜증, 슬픔, 고독감, 무력감, 우울과 좌절과 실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에, 이때 하나님께 달려나가야 합니다. 비상시기입니다. 둘째로 마음을 지배하는 어떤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 달려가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하나님께 달려가야 해결이 됩니다. 예를 들어 죄책감, 자살 충동, 과도한 성적 욕구 등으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 그것에 발목이 잡혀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에 이 해결되는 방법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비상시기 언제인가? 그 셋째는 인간관계에 중대한 변화가 생겼을 때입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그와의 만남이 어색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이 보기 싫어질 때, 용서가 안 될 때에도 하나님께 찾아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찾아 나가 찾아 나가야 될 비상시기는 언제입니까? 넷째로 비전과 열정이 사라질 때입니다. 삶의 의미와 의욕이 상실될 때, 매사에 부정적이고 방어적이 될 때도 비상적으로 하나님께 달려나가야 합니다. 다섯째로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생각이 사로잡힐 때에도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현실이 너무 힘들고 고달파서 어떻게 해서든지 쉬운 길로 도피하려고 할 때에, 예를 들어 술이나 마약이나 도박이나 쾌락을 이용하여 고통을 잠시라도 잊었으면 되겠다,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하나님께서 자꾸 나를 밤중에 깨우실 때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지속될 때에 하나님 당신에게로 나오라고 하는 때 비상시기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런 때가 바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비상시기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같은 비상시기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그랬듯이 성소로 들어가야 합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로 들어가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소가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장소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실제 공간입니다. 시인이 들어갔다고 하는 구약시대의 성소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네 가지로 대별할 수 있겠습니다. 성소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신앙의 회의가 일어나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져도 성도가 해야 할 가장 기초적인 일은 성소에 들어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설령 예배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해도 예배의 자리에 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소는 어떤 자리입니까? 둘째로 기도의 자리, 특히 참회의 자리입니다. 거룩한 성소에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은 자신의 불결입니다. 그래서 통회 자복이 일어나지요. 성소는 어떤 자리입니까? 셋째로 말씀이 들려지는 곳, 성경이 읽혀지고 해석되는 곳입니다. 자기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곳이 성소입니다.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모이는 곳입니다. 성소에는 하나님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도 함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지요. 아, 나와 같은 사람들이 있구나. 그러면서 세상이 아직 망하고 있지 않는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 성소로 나온 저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망하지 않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생각, 생각을 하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망하지 않는 이유, 불의하고 불합리한 세상에 아직 희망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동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소에 모인 무리들이 적은 무리라 해도 그들이 기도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경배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악인들이 날뛰고 있는 이 세상을 멸하지 아니하시고 붙잡고 계십니다. 왜 그리하십니까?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악한 자들 가운데서 구출해 내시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악한 자들, 오만한 자들의, 자들에 의해 놀아나는 것 같아도 그들이 침범할 수 없는 거룩한 영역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 주님께서 보존하시는 곳입니다. 그 성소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 성소가 신약시대 이후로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려면 먼저 예수님에게로 가야 합니다. 이유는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데리고 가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의 몸은 하늘에도 계시고 여기 땅에도 계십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의 몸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하지만 땅에도 예수님의 몸이 계십니다. 이 땅에 계시는 예수님의 몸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것은 상징이 아니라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은 예수님께로 간다는 것이고, 예수님께로 간다는 것은 구약시대에는 성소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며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의 구체적인 표현은 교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멋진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성도 여러분, 교회의 모임에 오는 것보다 더 안전한 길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거기 가면 주님을 만납니다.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거기 있으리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교회에 오면 통찰력이 생깁니다. 생각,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로 오면 정결하게 됩니다. 자신의 죄가 드러나고 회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도 풀립니다. 사명을 깨닫게 되지요. 오늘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이 시인은 사명자로 살겠습니다라고 헌신하면서 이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 살펴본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나라의 장래를 걱정하면서 성전에 들어가 엎드렸습니다. 거기서 거룩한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자신의 죄를 보면서 참회했습니다. 그때 자신이 헌신해야 할 소명을 깨달았습니다. 이사야 육 장의 사건입니다.
성경의 인물들과 교회사의 인물들을 보면 모두 하나같이 성소의 사람들, 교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교회를 사랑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교회 생활에 충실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가 가야 할 길입니다. 설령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위험한 길이라 해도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요 기적을 체험하는 길입니다. 의의 길이요 승리의 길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우리의 눈으로 확실하게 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 모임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교회의 예배에 열중해야 합니다. 교회 모임을 즐거워하는 자들은 결코 길을 잃지 않습니다. 신앙의 회의가 오더라도 완전히 실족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새 힘을 얻어 일어섭니다. 이전보다 더 굳건하게 믿음의 뿌리를 내립니다. 이 세상을 힘있게 헤쳐나갑니다. 혼자만 아니라 신앙의 동지들과 함께 헤쳐나갑니다. 신앙의 동지들을 일으켜 세우는 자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임재의 장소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 생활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찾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이것이 복받는 길입니다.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충실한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